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et's go 치고 차. Let's go 치고 차. 평타! 평타!
조용히 해라, 임마.
돌아가야지.
아, Q 좀 해달라니까. 뭐야, 얘네들?
평타! 평타!
아니, 어디서,
평타! 이게 우르곳이지. 이게 바로 우르곳, 우르, 우르, 우르곳. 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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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곳.
아, 쟤네 뭐 어디서 나왔어? 리시에 죽었나 보다.
빵. 우르곳. 아씨, 저거 Q, Q 사정거리 너무 길어서, 야, 카운터 걸렸다. 야,
방풀인 것 같아요, 지금.
나 카운터라니까 망했다.
잘 됐다.
우르곳 평타 사거리에 블라디 Q가 더 길어서 그 카운터인데? 조져 무리인데? 너 어떻게 하냐? 타갱 풀어줄 거지?
아, 나 피 없어. 이거, 이거 먹고 죽어야 돼.
적팀 혹시 방송 보고 있니? 개피 케인이 돌골렘 보고 있다. <laughs> 톡 치면 죽는 케인이 <laughs> 돌골렘한테 도망간다.
야, 와드냐? 와드 박았, 쟤 와드 박았어? 뭐, 레벨 이다, 저거. 씨에스 열한 개면 내 골렘 먹었네, 저거. 야, 렌가 이쪽이다.
응, 나 집에 갈 거야. 벽, 싱. 벽 안 찍었냐? 와, 이 새끼 그냥 오래 하나 빨로 킬 쳐먹네.
오케이, 일.
와.
나이스! 내 동선으로 킬 먹은 거야, 이 바보 같은 놈아. 내 지리는 동선.
동선 무슨 동선?
그, 그, 렌가가 여기를 올 수밖에 없는 동선을 만들어낸 거란 말이야, 임마. 알겠어?
응, 아니야.
정, 정글에 대해서 뭘 알겠니, 탱탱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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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et's go 디고 찰. Let's go 디고 찰. Q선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판은? W선만 해봤자 못 뒤집을 것 같은데. W선만 해야 되나? Q선만 하지. 원래 W선만 하는데 근거리 상대로 W선만 하고 블라디 같은 거 상대로는
이거 왜 집에 안 가냐?
Q선마가 나을 듯?
불리한데 이거. 패널 어디 갔어? 와, 저 어디 갔던 거야?
신발 빨리 가겠다.
Let's go 어디고 차이.
모르잖아. 알아?
어제 안 봤어.
어? 어제 한 거 아닌데 어디고 차일드? 아 근데 Q선만 이거 마나 좀 딸리네. 부패 사올까?
렌가 동선 진짜 지린다. 음, 나 칼라브리 달려야지. 아싸, 일절 또 먹었어.
아 렌가 새끼. 아 렌가 새끼 너 충신이네. 야 끊었어 블라디는.
아, 이제 킬. 아, 우리 하나. 근데 아까 내가 한번 해줬으니까 괜찮아.
아 공 맞췄으면 잡았는데. 공 맞췄다. 그게 안 맞, 안 맞네. 근데 되게 잘 맞췄는데. 아 잡은 건데. 까비 까비. Let's go 디고 차오. Let's go 디고 차오. 빵. 부패 물량 사서 갈게. 이거 마나 좀 딸리네 Q선마니까.
올 수 있냐, 너?
어디 올 수 있냐고. 거기? 갈 수 있지. 혼자 솔킬 따. 걔 공 없어. 안 되냐? 잡겠는데? 아, 공 있나?
사락하고 골카 딱 맞고 Q 맞고 찍.
아, 이거 오리아나 좀 그거 해주지.
끊어달라고?
좀 마킹, 마킹 좀 해주지. 아니. 아, 이 새끼 오더졌다가 주, 죽었네? 안 갈라 했는데?
응, 가려고 해서 좋은 거야.
음, 내가 어차피 갈라 했어.
아, 살았다 씨. 아, 이 새끼 오다 듣다 죽었네.
<laughs> 뭐, 뭐, 내가 언제 오더를 했어.
아이씨. 아, 오다 듣다 죽었네. 좀 가만히 있어, 있어 라데사. 깨열 받네. 야, 근데 씨발 우리 둘 다 똥챔프 해가지고 이거 지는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지금, 지금 나 정글 안 보이냐? 클래스 차이?
top 좀 먹어봐. 저 근데 렌가는 뭐냐 사 레벨?
여기 랭가 있어.
아, 렌가 이 새끼 또 죽어줘. 어? 렌가야 보여주라? 렌가야 보여주냐? 두겁이야, 두겁이 공격.
음, 보여줬어?
아이씨. 아, 렌가 병신 새끼 왜 자꾸 카정 와서 죽어주는 거야?
잘 지나갔다. Let's go 어디고 child!
타 <laughs> 아, 타갱 좀 와봐!
Let's go 어디고 child! 뻑이 먹어.
야, 이거 진짜 블라디 너무 카운터야.
삼백 개 얌얌.
못 잡아.
아, 이건 그럼 잡지 마. 잡지 말고 있어 그냥. 캐리 받아.
드라라라라 빵 솔로 킬.
아, 저 뭐냐? 이 충신 도대체 몇 명이냐? 전국 각지에 퍼져 있네 진짜 충신들. 뭐야? 이상.
아게이.
아니, 나 top에 붙어갖고 내가 킬을 무조건 먹어야겠다. 내가 세기 때문에. 아니, 그 전략이 내가 봤을 때 <laughs> 제일 좋은 전략이야.
아,
<laughs>
<laughs> 도라인가 진짜. <laughs>
아, 너 블루, 블루 너 먹을 거니? 어, 집, 집 가지 그냥. 가동률 가지. 왜 다시 뺏기니?
너, 너 변신한 거지? 아, 변신해서 그렇게 생겼구나.
아씨, 레디로 먹을 수 있었는가.
야, top에 렌가 온 거 같다. 렌가 레드 먹고 있는 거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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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죽어.
나 집에 갈 거야.
택배 공원이야.
헤르메스 달고 올 거야. 헤르메스 가자. 이속이 좀 빨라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쟤한테.
공허겠는데, 이거 잘하면?
방송 보고 있는 적팀 있냐? 케인 너네 칼라브리 털고 있다.
오, 털렸어.
브리셀이냐 그거?
얘 다, 뭔 소리야? 다르킨인데?
다르킨이야? 어. 아니.
아, 가자, 탑 가자, 탑 가자. 가자, 가자. 에.
아, 절 때려요! 저는 어차피 생존기도 존나 좋은데.
어, 뭐야?
야, 잡아라. 디리리리리리리리링 갈아버리고. 그냥
아, 진짜 이 새끼 위해서 내가 죽었어, 와!
이 새끼 위에서 죽은 게 아니고 너 어 뭐야 하면서 벽을 나오던데 그냥? 너가 못한 거 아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내 탓하려고 하네. 이 새끼 위에서 죽은 척 하려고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 봐도 지가 <laughs> 지가 모르고 벽에 티 나와가지고 죽었는데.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여러분 맷돌의 손잡이를 뭐라 하는 줄 알아, 알아요? 어이라고 해요. 어이. 맷돌에 뭘 넣, 넣고 가려고 하는데 어 손잡이가 빠졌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가 없다라고 해요. 어이. 아.
노잼이죠?
붕! 세지. 어줘봐. 집에 갔다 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야, 이 새끼, 이 새끼 리얼 충신이야. 이 새끼, 야, 야, 리얼, 야, 리얼 충신이야.
아 진짜 우르곳.
와, 이 새끼, 너 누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충신 한 마리 더 추가. 충신 두 마리 감사, 고마워.
아 왜 이렇게 자꾸 죽어줘.
오, 야, 충신 한 마리 더 있어. 야, 충신 존나 많다. 충신 깔렸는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충신, 오케이. Yes! 충신 네 마리 좋았어! 누가 심어놨어, 충신들. 그렇지.
아 저 미쳤나봐.
사랑해.
육 킬이야.
이게 클래스 차이야, 임마. 너 케인 무시했지? 이 정도 한단 말이야. 케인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이 새끼 킬딸 오지네.
다 먹었다. 여기 씨에스 여섯 개 다 먹었어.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일로 올 것 같은데?
그라가스야. 아!
와, 이거.
더블 킬.
오케이, 끝났죠? 네. <laughs>
아, 렌가 이 새끼 왜 갑자기 top으로 와!
냉간 리얼 충신이다. 나이스. 그렇지.
아니 이 새끼 자꾸 다르킨, 야 다르킨한테 가서 대주다가 씨발 팔 킬을 어떻게 역전해?
포탑을
할 수 있어. 나 아까 육 킬 역전했잖아, 임마.
아니 씨발 top 모르고 병신같은 챔피언이랑 <laughs> 기동력 좋은 챔피언이랑 느낌 다르다고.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디바바처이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디바바청이 형님 열여덟 개 감사해요. 어서오세요 형님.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아 개열받네.
한번 템도 사고.
더 줘요.
형님 이렇게 징징댈 때는 칠칠개 싸줘야 돼. 칠칠개 징징개.
드락사가 나왔다. 끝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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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적을
아 우르곳 근데 우르곳은 라인전에서 두드려 패야 되는데, 아 저 새끼 너무 블라디가 너무 힘들었어.
응, 그렇지. 너희들 이제 킬 먹어, 얘들아. 아, 그러니까 라이언을 두드려 맞으니까 그러니까 안 되지.
아니 이거 블라디가 카운터야.
바보야.
평타 거리를 안 줘.
포탑이
아유, 퍼블 먹, 이거 퍼블 먹혔네, 이 바보 같은 녀석.
육고개 감사합니다.
우왕와왕왕 아 아이고 여기서 디바바처이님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 근데 더 있으신 것 같은데 더 줘요.
약간 불안한데.
근데 빨리 저 시그니처 별풍선 만들었다고요. 칠칠개하고 백두 개 탱이개하고. 잘 가라.
충신 맞죠?
무후.
전장을
충신 thank you. 충신이 어서 오고.
형님 잘 가고.
응, 아우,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공 두 개에다가 풀 뺐다. 와, 또 죽었어, 이거. 바보 같은 녀석. 와, 얘 진짜.
나한테 공 써. 오라는 공 박아.
킬, 킬 못 먹었지, 또. 킬만, 킬만 주지 마. 먹어, 먹어. 아. 국질이라서 이거는. 아.
드르르 빵 이 킬. 아 기무디. 아 오 킬 차이나 나네. 아 씨발.
와, 이거 실화예요?
렌가 어딨냐?
야, 렌가 충신이야, 못해. 충신아, 충신아.
적을 처치.
와, 충신이 쟤 왜 이렇게 세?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충신이 왜 저래? 난, 내 앞에서만 약한 거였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미친 새끼들아, 그만 죽어줘. 투표 올까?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씨, 병신. 아, 병신 왜 마무리 안 해? 아, 이 새끼들 다 느낌 모르는구만. 야, 내 방송 보고 있냐? 다르킨 지금 블루다. 아씨, 죽어라, 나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 스마트컴 짱윤네. 이 새끼 지원하는 척하면서 나 죽이네. 와.
<laughs> 뭘 지원하는 척을 해. 할 게 없는데 미친놈아.
이 영덕 되게 같은 녀석이. 아.
지원하는 척으로 뭐 하는 거야 내가.
아, 나 지원해가지고 굉장히 든든한 느낌 들어가지고 싸우게 됐잖아. 아.
든, 든, 든 깨버리고. 딜이지.
얘들아, 써내 쳐라. 얘들아, 써내 치면 깔끔하다. 아유, 탱탱아 또 죽냐? 와, 진짜, 야, 이거 좋은 팀 맞냐?
아니, 좋은 건 아니고 쓸만한 챔피언이야.
왜 했어?
어?
어, 이상해.
아, 좋아.
아, 저거.
좋을 땐 좋아. 방금 같은 상황이 되게 안 좋았지. 이 대일 상황에. 어시 나이스.
와, 야, 이 그라스 잘하네.
백오십 원 개꿀.
머신 괜찮아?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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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라가스야. 와드 와드 가세요. 와드 오케이. 나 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갈게. 여기 여기 타워 쪽으로 와. 타워 와드 쪽으로 와. 와드 쪽으로.
바로 봤으면 참. 아, 이게 신, 신속이 당하네? 어? 뭐, 레드 있어.
어, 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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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라도 끌어라.
빵 공포 더블 킬 먹이고. 나이스. 이 정도면 됐다. 더블 킬 먹었으면 됐다. 아, 징크스 병신이.
어!
아, 집에서 병 오라라고 먹었구만.
오리안나, 이년아! 막도 먹, 내가 먹었어.
더블 킬 땄다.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케인 같은 저런 다르킨 같은 챔피언이 잘 크면 세긴 세가지고.
와, 이 새끼 진짜 정신 이상하네.
야, 너, 너 딜템만 가도 되냐?
다르킨?
딜, 딜템만 가서 씨발 그냥 투표한테 골카 맞고 찍할 것 같은데 원콤 나가지고.
어. 괜찮아. 킬은 먹어도 됐어.
아, 블라디야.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이거 실화야?
처치했습니다.
아, 야, 그라가스 이거 도와주지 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라가스 충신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라가스 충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딜템만 갈 거, 가도 다르킨이 더 좋아요. 제가 봤을 때. 다르킨이 그냥 더 좋아.
드르르방!
와, 잠깐만. 니 몇 킬이야?
갈아버리기. 가스야. 아니잖아. 그 스틸 하는 거. 왜 그래. 지고 있어. 흥미진진하게 만들어야지. 자꾸 그 스틸 하려고 그러면 안 돼. 약간 재밌는 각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게임을. 제가
아, 진짜.
아무것도 못해, 지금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못한다.
아, 트페 궁 나한테만 날라와. 저 새끼 누가 심었어?
싫어하냐?
아, 나 미치. 아, 나 미치.
멸망전 어떻게 됐냐고요? 저희 팀 이 무예요, 이 무. 영승 영패 이 무.
야, 너희 팀 떨어질 수도 있겠네?
응. 너, 너네 팀 지면.
와우.
근데 그럴 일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다 이기면 올라가냐? 그럼, 그럼 다 동점 아니야?
다 이기면 거의 올라갈 것 같아. 잘 모르겠다. 가자, 가자.
나이스. 제발, 제발. 스마트폰한테 킬만 주지 마. 제발. 꽃게한테, 꽃게한테 킬. 그렇지. 그렇지. 충신, 그렇지. 충신 달려. 충신, 그렇지. 그러면 그거였어.
아, 다 왔네. 좀만 더 빨리 했으면. 뒤를 볼 걸 그냥. 아, 저때 킬딸 치러 가는 거 존나 얄밉네. 죽었다 이제. 와, 존나 세네. 근데 죽었네. 야, 그렇게 죽으면 바로 나가잖아. 좀 그만 좀 죽어봐. 아, 이 새끼 킬딸 치러 존나 가는 거 봐, 씨발. 지 죽으면서. <laughs> 야, 쓰레기인가 진짜.
<laughs>
야, 게임을 지면 다 무용지물이야. 모든 미션은 패배하면 못 받는 거야.
아, 맞다.
어?
아, 그렇진 않아. 패드랑 상관없었어.
근데 패배하면 원래 미션하면 안 주잖아요. 승리하는 걸 깔고 가는 거야, 원래 미션은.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 승리 상관없어. 승, 승리 상관없어.
킬당 백 개 미션도 이겼을 때 백 개에서 주는 거지.
닥쳐! 승리랑 상관없대잖아. 왜 네가 그래?
상관없어? 어, 게임이 상관없으면 안 되지.
어, 상관없다고.
게임을 이기면서 같이 이렇게 했어야지. 킬당 존나 싫어. 저 죽으면은 게임 일부러 지는데. 말, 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면 어떡해.
학살
와, 야, 렝가 되게 미쳤는데, 저거? 왜 이렇게 세냐? 얘 정글템도 팔았어. 이거, 얘 뭐하는, 뭐하는 분이죠?
슬로우 매겼다.
그렇지.
아, 잘 뻔했네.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거의 좀 필달당했어. 아, 잠깐만.
아, 바루스!
어.
다 먹으면 어떡해.
아, 나이스. 탱탱이, 탱탱이.
라인 밀어놨거든, 미드라인은.
맞아봐.
아!
아, 오케이! 와, 케인 장인, 절하대. 미쳤어. 지렸다. 느낌 지렸다. 여러분들 up 좀 부탁 좀 드릴게요.